아니, 무슨 소극장을 한다고 난리래? 돈도 없다면서 리모델링까지 하고. 그리고 이왕 할 거면 분장실도 좀 고쳐주지. 거울도 다 낡아 빠졌는데 안 그러니? 안나, 너 내 얘기 안 듣고 있지? 안나? 안나! 어머, 깜짝이야. 미안해. 내가 요즘 정신이 없다. 너 요즘 계속 이러는 것 같아. 말도 마. 요즘 유치원에 전염병이 돌아서 선생님들이 다 격리되어 버렸어. 넌 정식 직원도 아닌데 뭘 그렇게 충성이야? 그러게, 왜 사서 충성인지. 원장님 우는 소리 들으면 막 마음이 안 좋아서. 네가 그러니까 맨날 이용당하는 거야. 너 몇 번을 말하니? 하나만 하라고. 돈도 안 되는데. 그러게, 나도 하나만 하고 싶다. 너가 돈만 많이 주면.
뭐야, 아직도 안 끝난 거야? 내가 몇 번을 말해. 여긴 이제 너 혼자 쓰는 곳이 아니라고.
아, 진상. 이제 녹화할 줄도 몰라.
어? 진상? 돼지 우리 같은 곳에 뭐 감출 게 있다고?
돼지 눈엔 돼지만 보이지.
뭐? 말 다 했어?
아니, 왜 그래? 지겨워, 진짜. 다른 데로 옮기든지 해야지.
어, 그러셔. 나가. 나가면 되지.
에이, 그러지 마. 빈말인 거 알잖아.
너도 저리 가!
아! 어머, 이 미친.
왜 자꾸 거기서 알짱대? 아무튼 린다, 너 한 번만 더 그 소리 해봐. 그땐 진짜 자를 거야.
어? 깜짝이야. 저러다 문짝이 나만 하질 않지. 그나저나 넌 왜 나서서 다치니? 쟤 저러다 마는 거 잘 알면서. 에휴, 괜찮으면 내 루부탱 좀 가져와. 어, 그래.